시월 필드 리서치입니다. 포켓몬 다섯 마리 잡기는 고우스, 포켓몬 일곱 마리 잡기는 잉어킹, 드래곤 포켓몬 한 마리 잡기는 민용 라구미, 날씨 고스트 포켓몬 다섯 마리 잡기는 식스테일, 발챙이, 눈쓰개, 히포포타스, 포획시 파인열매 세 개 이용하기는 보우고, 고스트나 포켓몬 열여덟 마리 잡기는 화강돌, 나이스 오 번 던지기는 노고치, 나이스 삼 번 연속 던지기는 벨빌, 그레이트 삼 번 던지기는 블루, 윌링, 아노뎁스, 그레이트 삼 번 연속 던지기는 롱스톤, 커브볼 그레이트 오 번 연속 던지기는 얼루기 일 번, 엑설런트 이 번 던지기는 알로라 질포비, 엑셀런트 삼 번 연속 던지기는 딥상어공, 고배틀리그에서 일 번 이기기는 딱정곤, 고로켓단 조무래기 삼 번 이기기는 스라크, 삼 레벨 이상 레이드 한 번 이기기는 투고, 나이트, 레이드 일 번 이기기는 불켜미, 레이드 오 번 이기기는 푸테라, 하트 세 개 받기는 포차나, 선물 한 개 보내기는 페이공, 포켓몬 교환하기는 돌사이, 파트너와 걸어서 사탕 두 개 얻기는 파르비, 파트너와 걸어서 사탕 세 개 얻기는 깜깜이 매도, 포켓몬 한 마리 진화하기는 이브이, 포켓몬 삼 회 강화하기는 이상해씨, 파이리, 꼬부기, 포켓몬 오 회 강화하기는 치코리타, 부케인, 리아코, 포켓몬 칠 회 강화하기는 나무지기, 아차모, 몰짱이, 알을 한 개 부화하기는 뿔사이저, 만타인, 알을 두 개 부화하기는 메탕, 체육관이나 포켓스톱 삼 번 돌리기는 꼬지모, 체육관이나 포켓스톱 오 번 돌리기는 랄토스, 야생 포켓몬 스냅샷 일 장 찍기는 통통코 왕자리 미로, 야생 고스트 포켓몬 스냅샷 이 장 찍기는 어둠 대신, 그리고 시월 대발견은 데스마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포켓몬고 재미있게 하세요.